어, 구월 모의고사 확통 봅시다. 이 사진만 봅니다. 이십팔 번. 자, 빨간색이 한 장 있고요. 파란색 한 장, 노란색이 세 장, 보라색이 네 장, 네 종류가 있는 상황에서 총 여덟 장의 카드를 A, B, C에 나눠준다. 자, A, B는 한 장 이상의 카드를 받고요. C는 카드를 받지 못할 수도 있다. 뭐 C는 신경 안 써도 안 된다. 신경 써도 안 써도 된다 이 뜻이고, A가 어, 종류가 세, 세 가지 이하다 그랬어요. 자, 그럼 딱 드는 생각이 뭐야? 딱 드는 생각이 A가 취하는 경우가 좀 많다. 그죠? 음, 뭔가 직접 세는 게 많다? 여사건 개념이 떠오르는 거죠. 그럼 일단 전체적으로 특별한 조건 없이 나눠주는 걸 본다면, 자, 색깔이 몇 개가 있어요? 자, 빨간색이 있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이 있고, 그리고 노란색, 뭐야, 보라색 이렇게 있대요. 자, 이거 한 장이 있고, 한 장이 있고, 세 장이 있고, 세 장이 있어요. 그리고 A, B, C한테 나눠주는 거지. 자, 이런 거 할 때는 각자 해주면 돼. 각, 뭐야, 이게 종류별로 해줘야 돼요. 종류별로. 다시 말해서, 빨간색 나눠주는 방법은 이게 A, B, C라고 해주면은 합이 얼마가 되면 돼요? 일이 되면 되는 거고, 여기도 일이 되면 되고, 여기는 삼이 되면 되고, 여기도 삼이 되면 되는 거니까, 그냥 특별한 제한 없이 방법의 개수를 구해주면 삼 에이치 일이고요. 여기도 삼 에이치 일이야. 얘는 삼 에이치 삼이 되고, 삼 에이치 삼이 된다. 그러면 이거 삼이고요. 삼이고, 이게 오십에 삼이니까 십이고 십이 되면서, 이 전체 경우는 구백 가지가 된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구백 가지 중에서 여사건을 뺄 것이다. 자, 근데 여사건을 설정을 잘해야 되는데요. 자, 여사건이 뭐냐 하면은, 음, 보면은 A가, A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거든. 그러니까 이게 A에 관련된 여사건은 뭐냐면은 안 받는 거죠. 한 장에서 받았으니까 이게 뭐냐면 A가, A만 보면은, A만 보면은 안 받거나, 아니면 색깔이, 어, 네 종류를 다 가져가거나 이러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사건 해야 되는 게 뭐냐면 A에 해당되는 것, A의 사건, A 여사건은 뭐냐면은 A가 영 장을 받거나 아니면은 네 종류 다 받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A의 여사건이고, 그 다음에 B의 여사건은 뭐예요? B의 여사건은 B가 안 받아가는 거죠. 영 장이다. 자, 그럼 이런 게 생기면은 둘이 만약에 공통이 생긴다면은, 이거에 공통 부분이 생긴다면은 이거를 빼줘야 된다. 이렇게 설계를 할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요걸 한번 세봅시다. A가 영 장 가져가. 자, A가 안 받아가면은 그냥 B하고 C가 다 가져가면 되는 거죠. B하고 C가. 그러니까 B하고 C가 다 가져가면 되는 거니까 여기 삼, 삼, 이거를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에이치 일, 이 에이치 둘이서 하는 거니까 이 에이치 삼, 이 에이치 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게 두 가지, 두 가지, 이게 네 가지, 네 가지니까 이게 얼마예요? 육십사가 되네요. 그 다음에 A가, A가 네 종류를 가져간다 그러면은, 그럼 어떻게 된 거냐면, 요, 요 상황에서 A가 네 종류를 가져가게 되면은, 저 빨간색하고 파란색은 한 장씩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A가 가져가고 끝이에요. 그러니까 한 장씩 일단 가져가. 그럼 여긴 이미 끝났고 여기 두 장이 남았거든. 그 나머지 두 장을 두고 가져가는데 A가 또 가져가도 되죠. 그쵸? 음. A가 또 가져가도 되는 거니까 여기는 셋이 합쳐서 삼 에이치 이가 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삼 에이치 이가 되는 거지. 음? 이, 이거 여사건은 네 종류를 가져가는 거니까 몇 개는 상관이 없잖아. 더 가져가도 된다고. 그럼 삼 에이치가 얼마입니까? 삼 에이치가 사 씨의 이니까 육이고요. 사 씨의 이니까 육이 돼서 이게 몇 가지야? 서른여섯 가지죠. 그래서 얘가 네 종류를 가져가는 건 몇 가지야? 서른여섯 가지다. 그래서 A의 여사건에 해당되는 건 이거, 이건 겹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렇죠? A가 빵장 가져가는 거와 네 종류 가져가는, 네 종류 이상 가져가는, 네 종류를 가져가는 그런 경우는 겹칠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는 요 A의 여사건이 몇 가지가 나와요? 백 가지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 B의 여사건 경우는 B가 영 장 가져가면 방금 했잖아요. 이거. 이걸 H 가져가는 거니까 육십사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공통되는 게 몇 가지냐 이거예요. 공통되는 게. 자, 공통되는 게, 자, 공통되는 게 조금 올립시다. 공통되는 건 여기서 공통되는 거 B는 했죠. 공통되는 거. 자, A와 이거 B의 이, 이쪽 A의 여사건과 B 여사건이 공통이 되는 이렇게 적어 적어야 되나요? 자, 어쨌든 요거는 첫 번째는 뭐냐면은 공통되는 거예요. 영 장일 때 A가 안 가져갔을 때 공통되는 게 B도 빵장이야. A도 빵, A, B, C가 있는데 A도 빵, B도 빵이면은 C가 다 가져가면 되잖아. 한 가지가 되겠죠. 자, 두 번째는 이쪽에서 A가 이렇게 가져갔어요. 이 상태에서 A가 이렇게 가져갔을 때, 그러니까 A가 이제 네 종류 이상을 가져간 거죠. 그리고 B하고 C인데 이때 뭐야? B가 빵이 되면 되는 거예요. 공통이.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면 B는 안 가져가는 거니까 아까 여기서 어, 아까 세 명이서 두 장 가져갔는데 A가 한 장 가져갔으니까 아까 나머지를 세 명이서 안 가져갔는데 B가 안 가져가니까 여사건은 이게 이렇게 바뀌었죠. 이렇게 이렇게. 이에이치가 얼마예요? 삼이죠? 삼이 되니까 여사건이 아홉 가지네요. 그래서 여기 여사건이 아홉 가지가 되니까 공통 부분이 열 개가 생기네. 자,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은 자, 구백에서 빼기가 얼마가 됩니까? 이게 백육십사 십을 뺐으니까 백오십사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끝은 육으로 끝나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게 사십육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칠백사십육. 그렇죠? 합쳐주면 구백 맞지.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다. 조금 어려울 수 있었는데 여사건을 잡을 때 이렇게 A의 조건이 두 개다. 그러면 통으로 여사건을 잡아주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자, 이거를 뭐 이 애초에 전체 사건 자체를 이 조건에 맞게 하다 보면 너무 지저분해진다고. 자, 이게 제일 어렸던 것 같고 나머지 좀 무난했는데요. 봅시다. 이십구 번. 자, 여기서 어, A의 모든 집합, 부분 집합 중에서 신청 또 알려줬네, 여덟 개라고. 원소 세 개니까 두 개 맞죠? 자, 이 중에서 하나를 택하고 B는 또 마찬가지 네 개 중 하나를 택한다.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기록한다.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 기록한 개수가 일인 거니까 다시 말해서 교집합 원소의 개수가 한 개인 경우 찾아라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전체적인 구도는 무슨 분포예요? 이항분포죠. 반복을 했고 특정 사건이 몇 번 이상 그랬으니까 기본적으로 이항분포 구도다. 이 구도인데 N자리엔 얘가 되겠고요. 이제 P는 지금 요, 요 확률을 만족, 만족해주면 되겠죠. 공통, 교집합의 공통 원소의 개수가 하나인 경우 그랬어요. 근데 문제 집합을 보면 이, 삼, 사하고 이, 삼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 공통이 이가 되는 경우, 그러니까 A 교 B, 아 이거 A 교 B가 아니고 뭐라 그럴까? A 뭐 A 스타, A의 교집, A의 부분 집합, B의 부분 집합의 공통이 뭐가 되는 경우, 이가 되는 경우, 삼이 되는 경우, 두 개가 있겠죠. 그럼 만약에 이제 이가 되려면은, 공통이 이가 되려면은, 뭐, 뭐가 한, 저기, 한 번에 안 떠오르면 그냥 저기 천천히 하는 것도 괜찮아요. 얼마 안 걸릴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A가 이가 되면은 B에서 누구 골라오면 돼요? B에서 이를 골라오든지 이하고 삼을 골라오면 되죠. 또 어, A가 공통 이가 되는 게 있어요. 이를 갖고 있어야 되는 거니까 이, 이 한 혼자 있다면은 이렇게 오면 되는 거고, 만약 이하고 삼을 데리고 왔다? 여기는 이만 데리고 와야 되겠죠. 왜냐하면 삼이 들어오면 삼이 공통이 되니까. 그리고 또, 또 뭐가 있어요? 이하고 사가 데리고 오게 되면 여기도 마찬가지. 이거 요거는 얘랑 똑같은 경우죠. 이만 있는 거 똑같은 거니까 이나 이, 삼 데리고 와도 되겠고, 또 뭐가 있어요? 이, 삼, 사가 다 오는 경우가 있겠죠. 이, 삼, 사가 다 오는 경우 역시 요렇게 돼야 된다. 그렇죠? 자, 그럼 이렇게 될 확률을 보게 되면 A 입장에서는 여덟 개니까 여기가 이쪽에서는 팔분의 일, 여기는 B는 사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팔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이, 여기도 팔분의 일 곱하기 여기는 사분의 일, 그럼 팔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이, 뭐 팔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결국 뭐가 돼요? 삼십이분의 삼십이 분의 이게 얼마냐? 이 더하기 이니까 사가 되나요? 쭉 빼주면 사죠. 어. 이렇게 돼서 이 경우가 이제 팔분의 일이 되네요. 음, 아, 이거 뭐야? 이거 더 해줘야죠? <laughs> 이거, 이거, 이거 갑자기 곱했어요. 팔, 삼십에 육이죠. 그러니까 얼마가 되네요? 팔분의 십육분의 삼이 되겠죠. 십육분의 삼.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동시에 할 수가 없는 거지. 동시에 할 수가 없는데 이거 뭐 한 거야. 자, 그래서 다 더해줘야 되니까 십육분의 삼인데, 어, 이게 지금 기준을 이로 해서 그렇죠. 삼으로 기준을 해도 달라질 게 없거든. 똑같이 나올 거예요, 모양이. 그래서 결국 곱하기 이 해주면 되는 거니까 해당 조건을 만족할 확률은 팔분의 삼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뭘 알아낸 거죠? 이항분포가 됐고요. 만 오천삼백육십 번이고 조건 만족할 확률은 팔분의 삼이다. 자, 정규분포로 바꾸면 에, 일단 이거를 천오백, 만 오천삼백육십을 팔로 나누고 삼을 곱해줘야 되겠죠. 팔 일은 팔. 그 다음에 그럼 얼마가 남나요? 팔 일은 팔이니까 칠삼육공이 남으니까 천구백, 그러면은 칠십이, 십육이 남으니까 이십, 천구백이십, 그러니까 삼 곱하기 천구백이, 아니, 계산합시다. 뭐 얼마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자, 여기다가 이제 곱하기 얼마 해주면 되는 거야? 곱하기 삼을 곱해주면 되는 거니까 오십칠, 오천칠백육십이네요. 오천칠백육십. 그 다음에 여기다 곱하기 다시 얼마 해주면 돼? 엠피큐니까 팔분의 오를 해주면 여섯 그걸 구할 수가 있죠. 그러면은 여기다 팔을 곱, 팔을 나눠주면은 음, 천구백이십을 또 팔로 나누는 거니까 천구백이십 나누기 팔이에요. 그럼 팔 일은 팔, 팔이, 팔, 십육, 이백, 이백, 십육, 삼백이십, 이백사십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결국 여기가 계산을 해주시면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요 계산을 해주면은 결국 이백사십, 이거, 이거 계산하기, 아이고, 이거 왜 이래. 자, 이백사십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남고요. 그럼 이백사십에서 음, 계산을 해주시면은 이십사 곱하기 십 이렇게 됐는데 오가 두 번 나왔죠? 오의 제곱. 그 다음 이십사에 지금 삼이 있으니까 삼 두 번 나오죠? 삼의 제곱. 그러면 남는 게 팔하고 이니까 십육 남아있으니까 이가 네 번 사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사삼오, 사삼오가 얼마야? 십이, 육십. 네, 육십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삼천육백이니까.
음. 자, 그러면 이제 끝났죠. 이제 X가 오천팔백, 오천팔백팔십 이상이니까 Z로 바꿔주시면은, 자, 오천팔백팔십에서 칠백, 오천칠백육십 빼면 얼마야? 이게 말 힘들었게. 백이십, 표준편차 육십이니까 이가 되고, 이 이상이니까 지금 여기가 되겠고요. 곱하기 천을 했으니까 이게 영 점 영이삼이니까 곱하기 천을 해주면 이십삼이 요거의 정답이 되겠죠. 자, 이 부분만 쉽게 구해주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이십 번. 자, 조건이 되게 길어요. 길지만 이렇게 문제 자체는 어려운 게 아니었는데, A는 일, 팔 중에 하나가 있고요. 어, 팔을 선택하면 일 중에 일, 팔인데 팔을 선택하면은 바닥에 내려놓고, 학생 B는 여섯 장의 카드가 있는데, 에, 자기가 너도 기준점, 기준점 n이라는 기준을 잡아서 n보다 작거나 같을 때만 내려놓는다 그랬어요. 그래놓고 이제 이 규칙에 따라서 계산을 한 이후에 A가 귤 받을 확률과 B의 귤 받을 확률이 같게 되도록 나머지 확률을 정하라 이런 얘기죠. N하고 P를 정하라. 자, 카드를 내놓은 사람이 두 명이면은, 음, 큰 수, 같이 깠을 때는 큰 수가 받는다. 자, 한 명이니까 이거 한 명 안 내려놓은 거거든. 그러면 안 까네. 카드를 안 까네가 귤을 받는다. 자, 아무도 까내지 않, 꺼내놓지 않으면, 음, 귤을 안 준다. 이런 얘기죠. 그럼 A 입장에서, A가 이랬으니까 A 입장에서는, A 입장에서는 일 번 카드를 낼 확률과 이 팔 번 카드를 내고 받을 확률 두 가지로 나뉠 거고요. 자, 일 번 카드를 냈다. 그러면은 이쪽에 B가 어떻게 돼야 되느냐 하면은, 그러니까, 어, N보다, 어, 작거나 같을 때만 내려놓는다고 그랬는데, 자, 일 번이 되면은 A는 카드를 안 까요. 그러니까 A는 그냥 카드를 안 깐다고. A는 카드를 안 까니까 A가 귤을 받으려면은 어떻게 해줘야 돼? B가 카드를 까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B가 카드를 까고 A가 안 까면 받는 거니까. 그럼 B가 카드를 깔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B가 카드를 깔려면 N보다 적어야 되는 거죠. 자, 이때는 N보다 적어야 돼요. B가 N보다 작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러면은 A가 귤을 가져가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얘가 팔이 되면은, 팔이면 얘는 무조건 까거든. 얘는 안 깠고요. 얘는 무조건 깠어요. 그러면 이제 A가 받으려면은 B가 안 까면 못 받으니까 B가 카드를 까야 되죠. 까면 무조건 이기죠. 이거밖에 없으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B는, B에 나온 숫자는 뭐냐면 N보다 크다는 얘기죠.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확률 계산을 해주시면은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어, 이렇게 될 확률은 일 번 깔 확률이 일 번, 일 번 선택할 확률이 이분의 일인 거고요. 자, 이 확률을 어, n보다 적거나 같은 확률을 우리가 여기 피큐로 썼으니까 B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 B가 되는 거죠. 더하기. 또는 이거는 이분의 일이고요. 이건 여섯 건이잖아. 일 마이너스 B가 되겠죠. 자, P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얼마입니까? P는 음? P는 이분의 일이네요. 그렇지? 자, P 값은 이분의 일이다. 자, 그러면 Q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 B가 Q를 받으려면은, 자, 이 경우 A가 일 번, 똑같은 거죠. A가 일 번인 경우에 B가 Q를 받으려면은 A가 안 깠잖아. 어, 일 번이 A가 안 깐 상태에서 B가 Q를 받을 확률은 없죠. 어, 이거는 못 받네요. 예. 이거는 못 받고, 음, 팔 번인 상황에서 안 까면 되는 거지. 그렇죠? 팔 번인 상황에서 안 까면 돼요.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되나요? B가, 그러니까 이게 팔 번이 나왔는데 안 까는 거죠. 안 까는 게 뭐죠? 이거보다 클 때죠. 그럼 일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네. 음. 자, 이게 Q예요. 근데 둘이 어떻다고 그래서 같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분의 일 이퀄 일 마이너스, 아니지, 여기 팔, 팔 곱해줘야지. 큰일 날 뻔했네. 자, 이거 요 케이스는 아까 했죠. 요 케이스는 A가 일 번 카드를 선택하는 경우에는 얘는 안 낼 거기 때문에 이 경우 대책이 없다. A가 안 내면은 B가 받을 방법이 없으니까. 이게 팔이 되고 이렇게 된 거니까 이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죠? 자, 둘이 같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음, 음, 잠깐만, 이거 잘못했네. <laughs> 잠깐, 여기, 여기를 생각 중간에 생각이 바뀌었, 생각을 거꾸로 했네요. 여기 다시 봅시다. 여기 아니네. 다시 한번 A가 받을 확률. 자, 일 번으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은 A는 안 까고 B가 까면은 A가 받는 거죠. 안 까면 받는다 그랬으니까. B가 까야 돼. 깔 확률을 내가 B로 놨죠. 어, 이거는 B 맞고요. 야, 또 얘, 얘도 까야, 또 까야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예, 그치? 또 팔을 놓고 하려면 이제 깠단 말이야. 그럼 B도 까줘야 되잖아. 아, 이게 지금 이게 M보다 적거나 같은 확률로 B로 놨는데 여기도 이분의 일 B네요. 그럼 이분의 일 B가 되면서 여기가 B가 되네. B.
그 다음에 자, Q는 음, 맞죠? Q는 일단 요 상황에서는 요 상황에서는 어, B가 Q를 받을, 받을 방법이 없죠. A가 안 내놓기 때문에. 요 상황에서는 A가 내놓고 B가 안 내놓으면 되는 거니까, 그렇죠. 이분의 일에다 안 내놓는 확률 이 분 이렇게 된 거죠. 그렇죠? 자, 둘이 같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B equal 이분의 일, 일 마이너스 B가 되니까 이비가 일 마이너스 B. 그럼 B가 얼마가 됩니까? B가 삼분의 일이 되는 거지. 근데 B는 P랑 같다고 그랬으니까 P 값은 삼분의 일이고요. 자, B가 삼분의 일 된다는 얘기는 적거나 같을 확률이 삼분의 일이니까 여기죠, 여기, 여기. 삼보다 적거나 같으면 되는 거지. 그러면 n, n이 기준됐던 n이 얼마예요? 삼이 되니까 이거 삼이 된다고. 그러면 이거 둘이 더하면 삼분의 십이 될 거고요. 거기다 이십사 곱했으니까 이십사 곱하기 삼분의 십이면 약분되고 팔이니까 답은 팔십이 정답이 되겠다. 자, 이거 생각보다 계산은 많이 안 걸렸기 때문에 이, 어, 저기 좀 집중해서 이런 실수만 안 하시면은 오히려 이 세 개 중에 이게 제일 쉬울 수도 있겠다. 자, 여기까지 합니다.